네, 안녕하세요. 밥쌤입니다. 그냥 오는 돈은 없다. 부와 행복에 관한 57가지 조언이 담겨있는 책입니다. 오늘 이 책을 첫 장을 펴서 읽다 보니까 어느새 150페이지 정도까지 읽게 되었고요. 읽다 보니까 여러분들 혹시 유튜브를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또 유튜브 독자를 많이 늘리고 싶은 분이 계신다면 혹시나 도움이 될까 싶어서 이 몇 페이지 글을 한번 소개하고자 합니다. 유튜브 구독자 60만 명을 만드는 방법. 나는 60만 구독자가 있는 유튜버다. 중간중간 읽겠습니다. 자, 그 비법에 지, 행, 용, 훈, 평이라는 5글자에 있다고 합니다. 자, 단언컨대 이 지은이는 이 5가지 꾸준히 실천한다면 여러분도 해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5가지가 뭔지 소개를 하고 싶어서 제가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지, 알지자입니다. 한 분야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아느냐 하는 문제다. 자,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에 당연히 그와 관련된 책과 강의, 영상 미친 듯이 파고들었다고 합니다. 거의 3개월간 하루 7, 8시간 몰입해서 공부를 했다고 하네요. 자, 첫 번째는 지였습니다. 둘째는 행입니다. 아는 대로 잘 행하는가. 자, 공부를 통해 습득한 지식을 가지고 이제 유튜브 계정을 만들고 시작을 하죠. 자, 그럼 중요한 것은 지를 통해서 알게 된 것을 꾸준히 실천한다는 거. 이게 바로 행입니다. 그 다음에 셋째는 용, 쓸용자입니다. 자유자재로 사용할 줄 아는가. 자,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잘할 때까지 꾸준히 계속했다. 처음에는 엉망이겠지만 콘텐츠를 기획도 해보고 스토리 구성, 말하기, 촬영, 편집, 조명, 카메라 등등. 처음에는 모든 것이 완전 엉터리였다. 그러나 끊임없이 노력했다. 자, 이게 용입니다. 자, 넷째는 훈, 가르칠 훈자입니다. 내가 아는 걸 잘 가르칠 수 있는가.
자, 알고 있는 것을 온라인과 오프라인 공유를 했다고 합니다. 내가 아는 것, 또 내가 아는 것을 전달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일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최고의 배움은 가르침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가르침을 통해서 나의 지식이 더욱 강화된다고 합니다. 다섯째는 평입니다. 나를 끊임없이 평가하여 개선해 가는가. 나는 오프라인에서 지속적으로 평가를 받았다라고 합니다. 피드백을 통해서 부족한 부분을 끊임없이 고쳐나가는 이 과정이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고, 이 과정을 한 번만 해내도 당신은 준 전문가가 될 수 있다. 어느 정도 자신감을 가질 수 있다라고 저 역시 생각을 하기 때문에 동의하는 부분이 있어서 이 5가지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